오늘은 이렇게 장이 좋지 못했습니다. 나스닥이 많이 빠졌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하락, 러셀 이천도 하락, 그리고 이 빅스 지수가 물론 장 막판에 조금 내려가긴 했는데 굉장히 간만에 올라가면서 증시 변동성을 극대화하는 날이었습니다. 월가에서 이날 주가가 좋지 않았던 이유로 이런 것들을 꼽고 있습니다. 일단 소매 판매가 너무 좋았다. 소매 판매가 시월 기준 전월 대비 영 점 사 증가했는데 이건 예상치 대비 영 점 삼이었는데 예상치가 훨씬 더 높은 것이었고요. 게다가 전월치가 원래 영 점 사였는데 영 점 팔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대폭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이런 내용은 미국의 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미국 소비가 너무 좋다는 얘기로 해석이 되고, 가뜩이나 어제 파월이 나와가지고 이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 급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십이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든 상황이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미국 소매 판매가 너무 좋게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미국 금리 인하 탄력이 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그래서 이게 더 내려갔습니다. 게다가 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증시를 말아 올렸던 이 트럼프 트레이드도 조금 시들면서 이런 것들이 차익 실현 욕구를 자극을 하면서 오늘 증시를 상당히 뺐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선이 한창 벌어지던 때에 트럼프를 깜짝 지지했던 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보건복지부 장관에 지명이 됐는데, 문제는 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백신 반대론자로 알려진 그런 사람이고 실제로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바이오 산업, 제약산업을 바라보는 투자자 심리가 좀 약화됐다. 이 제약산업과 궤가 좀 다른 사람이 지명되면서 제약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암젠도 떨어졌고요. 모더나는 칠 퍼센트 넘게 하락, 일라이릴리 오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마침 최근에는 이 비관론자로 분류되는 로젠버그가 또 등판해가지고 증시가 더 갈 수 없는 이유 세 가지 제시했는데, 이분은 일단 최근 한 일 년은 계속 틀린 분이긴 합니다. 왜냐면 계속 버블 붕괴를 주장했지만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일단 지금 폼이 좋은 분은 아니다. 그러나 이 근거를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단 에스앤피 오백이 퍼가 이십이 점 삼 배가 나와가지고 이십일 년 코로나 때 기술테크 거품이 있었을 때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다. 이거를 극복을 하려면은 기업 이익이 폭발적으로 지속적으로 늘어야 되는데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이 법인세율 관련해서도 지금 이 트럼프 트레이드는 법인세율이 이십일에서 십오로 내려가는 것에 근거를 두고 나오고 있는데, 사실 지금 실효세율이 지금 십칠 정도밖에 안 된다. 세율이 떨어지더라도 크게 변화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관련해서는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있지만 트럼프의 공약이 인플레를 자극할 수 있어서 금리가 역시 내려가는데 한계가 있다. 금리는 지금 저점보다는 매우 높지만 십 년물 기준으로 저점보다는 좀 높지만 역사적인 수준으로 보면은 하단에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로젠버그의 주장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다만 이 금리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는데, 어제 파월이 매파적으로 얘기한 건 맞습니다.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가 없다. 굳이 이렇게 얘기한 것은 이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줄이는 데 작용한 것은 맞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금리 수준이 제약적인라는 부분에는 동의를 한 것입니다. 의견이 계속 이어지는 것이죠. 즉 시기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지금 금리 수준으로 이 고착화될 가능성은, 기준금리가 더 내려가지 않을 가능성은 없다는 것이죠. 이런 인식은 연준위원 상당수 거의 모두가 동의하고 있는데 오늘 나온 콜린스 보스턴 Fed 총재 봐도 계속 강조를 합니다. 지금 금리 수준이 제약적인 것은 분명하고 십이월에 금리를 내릴지 여부는 여전히 테이블 위에 올라가 있다. 다만 그때까지 여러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결정을 하는 것이고 지금 정해진 것은 없다. 이런 원론적인 얘기 반복을 했습니다. 오늘 나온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이분은 비둘기파긴 하지만 기준금리가 길게 보면 지금보다는 훨씬 낮아질 것이다. 향후 십이에서 십팔 개월간 인플레가 우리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향해 가는 한 금리는 지금보다 훨씬 낮을 것이고 그거는 대선과도 별 관련이 없다. 우리는 지금 금리가 중립 수준에 도달했다고 느끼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중립금리에 대한 의견이 일치가 안 되면은 금리 인하 속도가 늦춰지는 게 합리적이지만 반복해 설명을 드리지만 이건 금리 인하 멈추겠다는 게 아니라 긴 호흡으로 보면은 내려갈 여지가 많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굴스비는 지난달 공개 발언에서는 향후 십이에서 십팔 개월에 걸쳐서 기준금리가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갈 것이다. 이렇게 레인지를 구체적으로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장기물 금리 얘기를 하죠. 당연히 우리는 장기금리를 잘 봐야 되고 연준은 십 년물 금리가 왜 오르는지 파악을 해야 되고 주시를 해야 된다. 왜 장기물 금리 주시해야 됩니까? 향후 인플레에 대한 기대치가 오르면 장기물 금리가 오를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지난 파월 에프오엠씨 때 이 장기물 금리가 오르는 이유가 물가에 대한 우려가 아니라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이라는 새로운 해석 내놓은 바도 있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 십 년물 금리의 무빙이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왜냐면 소매 판매가 아침에 너무 잘 나왔죠. 그래서 금리가, 기준금리가 생각보다 빨리 못 떨어질 거다 이런 생각에 이 증시에 이 정도의 영향력을 줄 정도로 증시가 이렇게 많이 떨어질 정도로 임팩트가 있는 그런 데이터였어요. 그래서 이걸 본 장기물 금리가 인플레에 대한 우려 플러스 성장 기대감, 왜냐면 소매 판매가 잘 나왔다는 것은 또 미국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인플레에 대한 우려와 성장 기대감이 겹쳐가지고 급상승합니다. 사 점 오를 찍었습니다. 다섯 달 만에 가장 높은 숫자를 찍은 겁니다. 이 상징적인 사 점 오를 찍고 더 갈까 하는데 이때 이때 뭐가 나왔어요. 뭐가 나와가지고 전부 반납하고 더 내려갑니다. 물론 장 막판에는 이게 다시 회복이 돼가지고 좀 올라가긴 했는데 무언가가 이거를 엄청나게 끌어내립니다. 이게 뭐였냐?
Block deal이 나왔습니다. Block deal. 십 년물이 사 점 오를 딱 찍으니까 이 국채 선물 block deal이 떴어요. 어떤 트레이더가 십이월물 십 년물 국채 일만 육천 계약을 가져갑니다. 이게 한 개 계약이 십만 달러이기 때문에 일만 육천 개면 십육억 달러, 하나로 이조 이천사백억 정도 됩니다. 대형 계약이죠. 물론 이게 선물이기 때문에 증거금만 내고 실제 이 돈이 오가진 않았지만 누군가는 정말 이 거액을 이 베팅을 한 겁니다. 이 리스크를 베팅을 한 거죠. 사 점 오 정도면은 지금 충분히 높은 십 년물 금리다. 여기에 과감하게 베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대형 계약이 체결이 되고 이 계약 영향도 받고 오늘 또 원유가 좀 떨어졌죠. 이런 게 겹치면서 실제로 금리가 내려가면서 일단 이 베팅은 지금까지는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누군가에게 이 십 년물 금리 사 점 오는 굉장히 매력적일 수 있다. 누군가는 그렇게 이런 강한 베팅을 할 정도로 시장에 확신이 있다. 이런 어떤 월가의 트레이딩 케이스 이런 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소개해 드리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개인이 이거를 베팅했다고 해서 이 사 점 오가 뭐 완벽한 꼭지다 이런 건 아니죠. 하지만 누군가는 정말 엄청난 돈을 걸고 사 점 오에 베팅할 정도로 누군가는 확신이 있었다. 이런 데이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